첫 사일러스입니다.
어어어어.
시작 전부터 상대 정글이 날먹하려는 걸 발견하게 되어서 굉장히 기분 좋은 스타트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웬걸? 제가 칼챔을 자주 안 해서 그런지 모데 상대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 아주 씨에스만 먹으려 하면 그 자리에 Q만 딸깍 해대는데 근거리 입장에서는 아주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았죠. 모데간 롤은 오 대오 게임이라는 걸 잊어버릴 때쯤 최대한 피해주고 친구를 불러줬습니다.
Surprise, motherfucker.
그럼에도 불구하고 손가락 차이를 이겨내지 못해 두드려 맞고 또 들어맞고 있을 때 한타가 벌어졌고 원딜을 잘라내면서 암만 두드려 패봐야 사일은 죽지 않는다는 걸 확인시켜 주었죠. 그렇게 조금씩 얻어먹은 킬로 사이온이 진실의 방으로 끌려갔을 때 자르반에게 뺏은 궁을 활용하면서 상대 원딜을 지겹도록 물어주었고, 자, 궁을 꺼! 복수를 위해 달려온 자르반을 버거운 피흡으로 버텨냈고 학살까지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.